네, 고맙습니다.
그런데 지금 저 말이 지금 뒤로다가 되돌아서 간다 그랬죠.
네. 네.
어떠한 의미의
그러니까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뜻을.
없다라는 그런.
네. 여기 계신 정동호 선생님이 제 스승님이세요.
네네.
네.
아, 그러세요? 그래서
그래서 저희가 조금 이제 결도 비슷한데, 네. 좀 많은 뜻을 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시구나. 정동호 선생님의 제자분 되시고, 네, 정동호 선생님이시고, 네, 축하드립니다.
네. 아프셔서 못 오셨어요.
네. 지금 촬영되는 거는 유튜브 채널에 아마 올라가 있을 겁니다.
아, 네.
<laughs> 이쪽으로 오셔서 한 번 더 설명을 좀 해주시면은, 전 요게 아주 재미있거든요.
네.
어떠한 작품인지.
아, 요거는 <laughs> 일단 염원이라는 명제인데요. 이 각 나라마다 그 나라를 상징하는 동물들이 있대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호랑이를 저희 나라를 상징하는 동물이고, 이제 일본을 상징하는 동물이 꿩이라고 해요. 근데 이제 과거를 참회하지 못하고 사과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 호랑이가 좀 응징을 하기 위해서 어떤 사과를 좀 받아내려고 이 꿩을 잡으려고 하는데, 이번에도 좀 놓치고 빠져나가는 그런 거고, 이게 지금 한반도에 이제 저희 나라 지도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 태극 문양을 살짝 담아서 이 학은 좀 미래지향적이고 어떤 희망을 담았어요.
아하. 네네네.
그리고 이 안에는 좀 다양한 말을 숨겨놨는데 불편한 말도 사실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다 따져보기 전에는 알 수는 없고요.
네. 네. 네.
그냥 독도는 우리 땅만 조금 눈에 보이게 <laughs> 이렇게 해서 담아놨습니다.
아하. 아하.
그래서 그냥 재미로 보시는 분들은 재미로 보시면 되고, 좀 안에 뜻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데, 사실 이런 부분들이 좀 민감한 부분이다 보니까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좀 의인화를 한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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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렇게 의인화.
네. 네. 아, 이게 지금 호랑이와 장끼라고 해야죠?
네, 꽁입니다.
꽁, 장끼. 아, 그 다음에
우리나라의 소나무에다가, 네,
우리나라와 태극과 학이 춤을 추는, 네.
네,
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글씨들은,
많은 글이 숨겨져 있습니다.
그 많은 각각의 글들이 뭉쳐지기도 하고 흩어지기도 하는 그러한 것인데, 독도는 우리 땅이다 라는 얘기를 하셨는데, 아, 찾을 수 있겠군요.
네, 네, 맞아요. 네. <laughs>
네, 독도, 따로따로 찾으면 아마 찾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주연 스님의
네, 요건 제 시조를 네, 그냥 대나무 요 나무의 옹이를 이용해서
시조를, 네. 아, 옹이를 이용했군요.
네, 예, 이렇게 자연 그대로
네. 주연 시인님의 대나무, 속창자 내주고도 보란듯 꼿꼿하게 지상의 덜컹거림, 소신껏 선 지키며 백년쯤 푸르게 살다 꽃으로 돌아가는 풀인 양, 나무인 양 힘겨루는 생의 복판, 줄도 백도 쥔 것도 없이 올곧은 신념 하나 까마득 높은 곳에서 흔들림도 푸르르.
네, 네.